오늘 민수기 이십사 장부터 이십칠 장 말씀을 통해 발람의 예언, 이스라엘 백성의 죄와 심판, 그리고 새로운 지도자 준비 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민수기 이십사 장에서 발람은 발락의 거듭된 요청에도 하나님의 영감을 받아 이스라엘을 축복하는 예언을 합니다. 그는 이스라엘의 아름다움과 군사적 강성함을 찬양하며 그들의 미래를 축복하고 하나님의 계획이 변치 않을 것을 선포합니다. 발람의 예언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특별한 백성임을 재확인하며 그들에게 힘과 용기를 줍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이방인을 통해서도 당신의 백성을 축복하시며 그들의 복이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임을 보여줍니다. 민수기 이십오 장은 이스라엘 백성이 싯딤에서 모압 여인들과 음행하고 바알브올을 숭배하는 큰 죄를 저지르는 사건을 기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의 죄악에 진노하셨고 염병이 퍼져 많은 사람이 죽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진노 중에도 비느하스의 용기 있는 행동을 통해 염병이 그치고 죄악이 억제되었습니다. 이 사건은 하나님의 백성이 죄에 대해 단호하게 대처해야 하며 거룩함을 지키려는 의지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줍니다. 동시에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 가운데서도 여전히 자비를 베푸시고 거룩한 지도자를 통해 백성을 회복시키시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민수기 이십육 장은 두 번째 인구조사를 실시하는 과정을 기록합니다. 일 차 인구조사 후 사십 년이 지난 시점에서 다시 이루어진 인구조사는 출애굽 일 세대가 모두 죽고 새로운 세대가 등장했음을 의미합니다. 동시에 가나안 정복을 위한 하나님의 계획은 여전히 진행 중임을 보여줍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각 지파의 새로운 세대를 세우고 그들에게 약속하신 땅을 기업으로 주실 준비를 하셨습니다. 민수기 이십칠 장은 슬로브핫의 딸들로 시작하여 모세의 후계자를 여호수아로 세우는 과정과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 분배 계획을 보여줍니다. 슬로브핫의 딸들은 아버지의 기업을 이어받을 권리를 주장하며 하나님의 공의로운 판단을 구하였습니다. 이에 하나님께서는 딸들에게도 상속권을 인정하시며 하나님의 공의를 보여주셨고 모세의 후계자로 여호수아를 세워 백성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할 새로운 지도자를 세우셨습니다. 오늘 우리는 민수기 이십사 장부터 이십칠 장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인도하심을 함께 묵상했습니다. 우리도 이스라엘 백성처럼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죄를 멀리하며 하나님께서 세우신 지도자를 따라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